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정선군 북평면 북평리에 위치한 청정계곡물이 1년 4계절 끊이지 않고 흐르는 그러한 계획관리지역입니다. 2층 2종 근린생활시설 1개동과 그리고 주택 1개동 등 2개의 건물과 대지가 347평, 임야 181평 등 총면적 528평으로 되어 있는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여기만 하더라도 제가 가보니까 한골 계곡처럼 아주 1년 4계절 맑은 계곡물이 흐르는 그런 청정지역입니다. 아주 주변이 석성 소나무로 가득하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1년 4계절 맑은 계곡물이 끊이지 않고 흐르는 그러한 청정지역이었습니다. 정선만 하더라도 아주 공기 맑고 그런 청정지를 하지만 여기 한골 계곡은 아주 물과 어우러져 있는 계곡이 1년 4계절 봄, 여름, 가을, 겨울 멋진 풍광을 자랑하는 그러한 지역이었습니다. 자, 토지까지 들어가는 도로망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북면 농협마트 초등학교까지는 승용차로 5분 거리, 정선군청까지는 12분 거리, 강릉까지는 1시간 플러스 마이너스 거리는 양호한 교통망에 있는 그러한 부동산입니다. 현재 4m로 아주 잘 포장돼서 관리되고 있는데요. 도로망 상당히 좋습니다. 바로 좌측이 이제 1년 4계절 흐르는 계곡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 지역도 경계선의 모습입니다. 토지 모양 참 좋죠. 또 삼면으로 도로로 이렇게 4m 포장도로 쫙 연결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계획관리지역 건폐율 40%의 용적률 100%입니다. 건물 두 개 동으로 되어 있고요. 하나는 1종 근린생활시설, 하나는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2층 건물이 되겠죠. 그리고 앞에도 대지가 347평이니까 상당히 많은 면적이 아직도 건축할 면적이 남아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은 건폐율 40에 용적률 100% 있죠. 단독, 다중, 다가구 연립다세대 제1종, 2종 건생 가능하고요. 의료시설, 숙박시설 등 다양한 용도로 가장 개발의 허가가 잘 나는 그런 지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토지이용 계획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총 4개 필지로 되어 있는데요. 대지가 3개 필지, 그리고 임야로 되어 있는 부분이 1개 필지인데, 여기에서 임야라는 것은 나무가 많은 건 임야가 아니라 이미 토목공사 다 돼 있어서 도로망까지 개설되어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자, 두 번째 대지가 되겠고요. 전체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대지 3개 필지 347평과 농림지역 임야 181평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것도 세 번째 대지로 되어 있고요. 아주 도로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삼면이 도로로 되어 있는 그런 부동산이고요. 바로 좌측에는 1년 4계절 맑은 계곡이 흐르는 청정 계곡물과 접해 있는 그런 부동산입니다. 나머지 이제 맨 뒷부분으로 임야 농림지역이 181평이 연결되어 있고요. 아주 요것은 지금 공터로 되어 있는데요. 다른 것도 다른 용도로 활용을 해도 되겠죠. 자, 건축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경량 철골 구조고요. 대지 면적 89평, 연면적 26평, 제2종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2층 1번 음식점, 1층 1번 음식점 이렇게 돼서 한 개 동은 제2종 근린생활시설이고요. 다른 옆에 있는 동은 2층으로 되어 있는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총 2층 건물 2개, 그리고 총 대지 347, 그리고 임야 181에서 총 528평이 되겠습니다. 제가 현장을 방문해 보니까요, 참 위치가 좋습니다. 좌측에는 1년 4계절 맑은 계곡물이 흐르고요. 주변이 아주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는 그런 지역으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아주 좋았습니다. 이곳은 이제 비닐하우스로 쓰고 있는데요. 가건물이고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그런 부분입니다. 그건 이제 미등기로 되어 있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주변 살펴보겠습니다. 경량 철골 구조고요. 연면적 26평짜리 건물 2개 동, 하나는 제2종 근린생활시설이고요. 그 우측에 있는 거는 똑같은 모양인데요. 내부도 같습니다만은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2층 건물로 되어 있죠. 자, 계곡물이 참 좋습니다. 이런 계곡이 바로 토지와 붙어 있기 때문에 1년 4계절 맑은 계곡물이 옆에 있으니까 얼마나 좋겠습니까? 자, 다시 한번 상공에서 전체 면적 살펴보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요. 3면이 4m 도로로 연결되어 있고요. 그리고 총면적은 528평이 되겠습니다. 바로 좌측이 계곡으로 연결되어 있죠. 자, 지금까지 제가 강원도 정선군 북평면 북평리에 위치한 청정 계곡물과 접해 있는 계획관리지역 2층 제2종 근린생활시설 건물 1개 동과 우측에 있는 2층 주택 1개 동 등 2개의 건물과 총 528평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참 제가 가보니까요, 여기에는 이제 음식점으로 쓰고 있는데요. 매수하셔서 음식점으로 활용하셔도 좋고요. 또 다른 용도로 활용하셔도 좋고 아주 위치가 상당히 좋습니다. 자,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